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MyungDong Aucton 대표 정복환 교수입니다. 이 시간에는 파주시 파주읍에 위치한 농가 관련 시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물건은 감정가 14억 7,200여만 원인 농가 관련 시설이 한번 유찰되고 4억 4,100여만 원 싼 가격으로 두 번째 10억 3천여만 원에 나와 있어 소개해 드립니다. MyungDong Aucton 홈페이지를 무료 회원 가입하신 후 로그인 하시면 저와 함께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사건 번호를 여기다가 칩니다. 2018 타경 2765 2765 이렇게 치시고 검색을 누르시면은 창이 바뀌면서 아래에 이렇게 물건이 나와 있습니다. 아래 물건이 나와 있는 걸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봉소리죠. 이런 화면이 나오면 이제 의정부지방법원 고양지원 2018 타경 2765 매각일이 2019년 8월 14일입니다. 오전 10시. 위치는 경기도 파주시 파주 봉서리 956 965 농가 관련 시설입니다. 보통 현황은 창고로 쓰기 때문에 창고로 나와 있는데 농가 관련 시설이 맞습니다. 봉서 1, 2, 봉서 1, 2, 봉서 1, 2입니다. 마을회관 북동측에 위치하고 있고 토지 건물 일괄 매각입니다. 토지가 1232.99평, 건물이 121.00, 121평입니다. 지목이 전이기 때문에 반드시 농지취득 자격증명을 제출해야 됩니다. 건물은 121평이라고 말씀드렸고 토지 건물 일괄 매각, 보존등기일은 2017년 11월 28일입니다. 그래서 지금 2년이 안 된 거의 뭐 새 건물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청구 금액은 8억 200여만 원입니다. 최초 감정가가 14억 7,200여만 원인데 토지가 87%, 12억 9,200여만 원 평가됐습니다. 3.3제곱미터 한 평당 105만원 정도 됩니다. 건물은 1억 8천여만 원 평가됐고요. 생산관리 지역이고 공부상 용도는 동식물 관련 시설입니다. 그러니까 버섯 재배사였는데 현재는 창고로 이용 중에 있습니다.
임대차는 이제 조사된 게 아직까지 없고요. 이제 사진도 보시고 밑에 보면은 참고사항이 쭉 나와 있습니다. 참고사항. 자, 공사대금 2억 3,100여만 원, 여기 중간쯤에 나옵니다. 2억 3,100만 원 유치권 신고되어 있습니다. 경매 신청 채권자 북파주 농업협동조합으로부터 점유 계속이 없다고 하면서 중간쯤에 나옵니다. 증거가 없다 이러면서 유치권 배제 신청서도 제출되어 있습니다. 참고사항. 임차인 현황 보시고 대항력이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등기부 현황하고 건물 등기부 현황하고 이렇게 다 나와 있습니다. 주의사항 유치권 신고 돼 있다는 거, 또 경매 신청 채권자가 유치권 배제 신청까지 동시 제출했다는 것도 나와 있습니다. 나머지 더 자세히 보실 분들은 우측에 매각물건 명세서, 현황조사서, 감정평가서 이런 거 보시면 되고요. 사진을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사진 보시면은 이렇게 외관입니다. 진입도로 상세히 나와 있습니다. 유치권 행사 중이라는 이런 유치권 행사 표지도 나와 있고요. 감정평가 시 비교 물건입니다. 본건 위치도 땅 모양도 나와 있고요. 비교적 사진이 상세히 실려 있습니다. 유치권 신고 외에는 별 문제 없을 것으로 판단합니다. 최초 감정가는 14억 7,200여만 원, 한번 유찰되고 70%, 10억 3천여만 원에 나와 있고, 자, 이 물건은 특징이 이제 대금 미납에 의한 재경매입니다. 그래서 입찰 보증금은 최저 매각 가격의 20%인 2억 600여만 원 내야 됩니다. 청구 금액은 아까 보셨듯이, 아까 보셨었죠. 8억 200여만 원 청구금이 나와 있습니다. 이쪽에 8억 200여만 원 나와 있고, 채무 총액이 31억 7천여만 원입니다. 그래서 적은 금액이 아니기 때문에 연기나 변경 취하는 없을 것으로 추정합니다. 매수인 인수금의 최선순위 토지 건물 근저당권보다 빠른 임차인이 없고, 채권자가 임차한 법인, 이 법인이 폐업했다는 폐업사실 증명원을 제출했습니다. 따라서 임차 보증금 인수는 별 문제 없을 것으로 사료됩니다. 아까 우리 화면에서 임차인 대항력이 있다고 했는데 무슨 무슨 사업이 법인입니다. 이 법인이 이미 폐업했다는 것을 아까 북파주 채권자가 파주 농협에서 폐업 사실 증명을 냈습니다. 법원에. 취등록세 인수금 대출금 수익률 한번 보면 최저 매각가는 10억 3천여만 원. 이 금액에 이제 산다고 가정할 때 매수하면은 취득세가 3,600여만 원, 말소등록세가 14만 2,800원, 그 다음에 인지세가 35, 10억 넘으면 35만 원입니다. 그래서 취등록세 합계가 3,600여만 원입니다. 그러면 이제 취득가격은 최저 매각가격 10억 3천여만 원 플러스 3,600여만 원 취등록세 합치면 10억 6,700여만 원입니다. 최초 감정가보다 4억 500여만 원 저렴하게 매수하는 셈입니다. 더군다나 저렴하게 나온 농가 관련 시설을 매수하는 것도 향후 수익 발생 호재가 될 수 있습니다. 주위는 농경지나 단독주택, 근린생활시설 등이 혼재하는 그런 지역입니다. 주의사항하고 그 다음에 참고사항에 이제 이런 내용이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본 물건까지 차량 진출입이 가능하고 인근에 노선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동측으로 2차선 포장도로와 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진입 도로상 아주 좋다고 봅니다. 생산관리지역이고 공부상 버섯 재배사입니다. 동식물 관련 시설이기 때문에. 그러나 현황은 창고를 이용 중에 있습니다. 대출금, 수익금 분석은 별도로 해야 됩니다. 이 사건 농가 관련 시설은 저렴하게 나온 것이기 때문에 매수하여 이용할 경우 당장 4억 5천여만 원 싸게 매수하는 것이 됩니다. 추후에 투자 수익도 발생할 수 있는 우량 토지 및 건물이라고 봅니다. 또한 토지가격 상승을 기대하셔도 좋은 메리트가 있는 물건이다 이렇게 봅니다. 다만 현장 분석이나 대출 분석, 수익률 분석 등은 별도로 해볼 필요가 있으며 관점에 따라 달리 나올 수 있어서 구체적으로 제시하지는 않았습니다. 이 물건의 경우도 명동옥션에서 일부 착오 설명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또한 확정적인 권리분석이나 대출 분석 또는 수익 분석이 아닙니다. 따라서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들이 잘 살피셔서 수정하시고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저와 명동옥션은 단순한 면책적인 의견 개진에 불과하다는 점을 경매 강의를 통해서, 이 우량 물건 소개를 통해서, 그리고 급매물 소개를 통해서 누차 공지해 드렸습니다. 이 점 착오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 명동옥션은 부동산 경매와 NPL 직접 투자, 매매, 부동산 중개를 겸하고 있습니다. 또한 50% 반값 경매 물건, 급매물 TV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희 MyungDong Aucton에서 무료 유튜브 경매 강의를 시작하여 많은 분들이 시청하고 문의하고 계십니다. 새로 들으실 분들은 꼭 제1강부터 시청해 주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시청하신 후 모두 무료 강의니 좋아요, 구독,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량 경매 물건 소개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고요. 저는 MyungDong Auction 대표 정복환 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